돼 있잖아.
네.
이거 뚜껑을 이렇게 열어.
네. 네.
어? 나도 헷갈린다, 이제.
처음 하시는 거요?
배터리요? 전기차요?
네.
이 전기차는 뭐 많이 들어오가니 안 들어오죠?
아,
일단 봐. 아, 안 나온다.
아,
이게 키가 딱딱 이으면 잘못하면 이게 툭 끊어져 버려, 이게.
그러니까요.
그냥 끄세요, 신호. 키식이잖아. 이게 잘못하면 끊어져 버려, 이거.
네. 네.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네, 상관없어요. 배터리. 야, 그거 어떻게 빼, 연, 연구를 해봐라, 너, 그거. 배터리 빠지겠냐? 아, 무, 아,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어, 잠시만요.
안 되면 다 뜯어야 돼, 이제. 아, 간단히 뜯, 뜯을 거서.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지?
예.
응.
아. 하나, 둘, 세 개, 네 개.
예. 하나, 두 개.
다섯, 여섯.
응.
네.
음. 이 차는 지금 몇 년식이에요? 이십일 년. 일 년. 완전 최근 거구나.
그 대신 이 차는 엔진이 없으니까 엔진 오일값 안 들어가잖아.
어, 좋네.
배터리 나가면 몇천 들잖아요.
그렇죠. 네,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전기 배터리가.
네,
아, 또 그러네, 또.
네, 몇천 들어요.
아.
잠깐만.
통짜예요.
음.
통째지.
이거, 이거, 예, 이거랑 통짜.
자, 통째인데, 지금 뜯었어.
네. 네.
안 나오잖아.
네.
이렇게 있어. 키로 했던 거 밑에가 이렇게 고무. 고무 껴봐. 아니, 고무잖아, 이게. 이게. 또 있잖아, 두 개.
네.
이따 넣어드릴게요.
네.
응.
또 있지?
아, 또 있구나.
봐봐.
아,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 뭐가 연결돼 있다.
음.
이걸 싸게 내려야 돼.
아,
응.
음.
또, 이거 뭐 끼워져 있는.
아.
다 놓고. 응.
이거 다, 여기 닫아.
아.
딱 눌러 그냥 키로 돼 있어. 딱, 딱 눌러봐. 딱 눌러봐. 됐어.